안녕하세요. 월인천강신사주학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일주론 계유일주의 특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계유일주의 특징은 계유일생의 계는 하늘의 북두칠성을 뜻하고 지지의 유는 서쪽 방위를 말하여 극락정토, 즉 종교를 의미한다. 항시 조상을 숭배하고 신앙에 귀의하여 마음의 안식처를 마련해두는 좋은 사주다. 조용하고 안정적인 분야에서 평생을 보내기 쉬운 사주다. 타고난 재능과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고독하기 쉽고 노력에 비하여 결실이 적을 수 있다. 지나친 도덕성을 고집하여 타인에게 고통을 줄 수도 있다. 계유일주의 육친은 부친 인연이 약하고 모친 인연이 강한 운으로 모친의 심한 간섭으로 인해서 갈등이 따르는 수다. 부모 인연이 고르지 못하거나 덕이 부족한 경우다. 남자는 결혼 이후에 처가 병약하거나 처로 인한 근심이 있고 여자는 남편의 심한 간섭으로 고통이 오거나 병이 있을 수 있다. 계유일주의 학업은 두뇌가 총명하고 노력이 따름으로 일찍부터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좋은 학교와 인연이 많다. 남자의 전공은 역사, 철학, 교육, 어학, 종교 등이 좋고 여자는 교육, 어학, 종교, 인문과학 등이 좋다. 계유일주의 결혼은 남녀 공이 이성에 대한 관심을 가지더라도 표현력이 부족하여 소년 연애 없이 지나기 쉬운 형이다. 대체로 연애보다 중매로 결혼하는 경우가 많다. 남자는 처가 병들거나 처로 인하여 근심이 올 수 있고 여자는 자식을 얻지 못하거나 자식으로 인한 근심이 있다. 백년해로 하는 배우자 궁합은 무진일생이 최고다. 계유일주의 직업은 계유일생은 재능, 기술, 학문이 별로 전문기술 분야나 교육, 육영 등으로 직장길 인연이면 순조로운 길이 된다. 사업길로는 교육, 종교, 의학, 약업 등 전문자격 사업이 좋다. 사업보다는 조직성 직장 생활에 더 잘 맞는 사주다. 남녀 공이 배우자 덕이 약하여 여러가지 애로가 많다. 계유일주의 신살은 성품의 결백함으로 고립을 자초하는 경향이 있다. 집념을 불태우며 어떠한 장애도 굴복치 않고 견디어내는 근기가 있으며 야망이 크다. 소학대성이라 적게 배워도 크게 이룬다는 운기다. 타인에게는 잘 베풀지만 가족에게는 인색한 기질이다. 남녀 공이 이성 문제로 인하여 고통을 겪게 된다. 월인천강신사주학은 간지론 감명법을 사용하는 학문으로 전국 유명 서점이나 인터넷 서점에서 입문편, 종합편, 강의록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